좋은 것 같아요.
안심이 되네요.
참 좋은 것 같아요.
고민이 해결됐어요.
이천십팔 년 최저임금 칠천오백삼십 원. 삼십 인 미만 고용주들에게 물어봤습니다.
알바생들 고용을 하니까 그것도 만만치 않게 또 많이 나가고.
최저임금이 올라가면 아무래도 저한테는 그만큼 큰 부담이 되죠.
임금 인상이 많이 돼서 기업 자체가 운영하는 데 많이 부담이 됩니다.
최저임금 고민 해결사, 일자리 안정자금 들어보셨나요?
아니요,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.
최저임금이 오른 만큼 뭐 국가에서 어느 정도 비용을 부담해주는 그런 제도인가요?
정확하십니다. 일자리 안정자금이란 이천십팔 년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부담을 해결. 하나, 삼십 인 미만 고용사업장이면 오케이. 둘, 월 보수 백구십만 원 미만 노동자 고용 유지. 셋, 사업주에게 노동자 일 인당 매달 십삼만 원을 지원.
지금 알바생들도 뭐 고용보험인가 뭐 사회보장보험인가 뭐 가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많은 부담을 느끼죠, 저희들은.
걱정하지 마세요. 두루누리 사업의 지원 대상과 수준을 확대하고 건강보험료 경감, 세액공제 등 사회보험료 지원도 확대한다는 사실. 보험료 지원도 받고 고용보험도 가입하세요.
한번 인터넷이나 이런 곳에 자세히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
영세 소상공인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.
인터넷으로 이렇게 뭐 연 일 회에서 신청할 수 있다는 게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제가 지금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요. 한편으로는 제가 일자리를 잃지 않을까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이런 제도가 있다니까 좀 든든하네요. 예.
제가 지금 카페에서 단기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요. 정부에서 이런 지원책을 내주셔서 참 걱정 없이 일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저는 급여가 늘어나서 좋고 회사는 회사의 부담이 적어지니까 좋은 것 같아요.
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
온라인, 오프라인에서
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
최저임금 해결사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이 시작됩니다.